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벤츠 S63 AMG 4MATIC 플러스 차량입니다. 첫인상이 굉장히 검은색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크다는 게 느껴집니다. 제가 처음 벤츠를 탔을 때 E클래스 220D를 시승을 했었죠. S클래스 이상이 벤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S클래스를 타러 왔습니다. <laughs> 진짜 벤츠가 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S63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은 따로 없고 보통 이렇게 아방가르드로 바꾸시거나 튜닝하신 분들이 있으신데 이거는 이 옵션이 하나라서 exclusive 모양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전조등 부분을 많이 얘기를 하시죠. 자세히 와서 보시면 세 가닥의 줄이 딱 있습니다. C클래스, E클래스, S클래스로 순차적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 전조등에 불빛이 한 줄로 되어 있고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두 줄로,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줄로 되어 있습니다. 전조등만 봐도 어떤 등급인지 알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아이디어 좋고 메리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안쪽에 LED 불빛이 많아요. 상대편 차량이 왔을 때 눈부심도 덜하고 아주 똑똑한 헤드램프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전조등을 떠나서 이 밑에 그릴이 정말 멋있어요. 저는 이 그릴을 보고 진짜 와, S클래스가 바로 이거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었는데 이 모양이 약간 그 해태의 아구 이빨이 약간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 있잖아요. 입이 이렇게 축 처지게 내려와 있는데 그 모습을 많이 닮은 것 같아요. 이게 밑으로 많이 내려온 만큼 바닥에 거의 붙을 것 같아. 제 손바닥 한 뼘 정도 높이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 S63 차량을 디자인한 디자이너분이 기아의 스포티지 R과 프라이드 차량을 디자인을 했는데 해태 모양처럼 밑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디자인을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. 그 당시에 차량이 구형임에도 불구하고 신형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멋있다, 와, 예쁘다라는 느낌이 딱 들어요. 옆으로 와보시면 이 휠, <laughs> 이 공간이 진짜 좁아. 휠이 꽉 찬 모습? 이게 정말 예쁜 것 같아, 모습이. 이 안쪽에 보시면은 캘리퍼가 금색으로 되어 있어요. 이 금색이 의미하는 게 뭐냐? 바로 이 안쪽에 브레이크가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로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. 캘리퍼가 금색으로 되어 있으면 와, 브레이크가 좋다 라고 <laughs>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 4MATIC 플러스라는 의미를 잘 몰라가지고 찾아봤는데 4MATIC이 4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뒤에 플러스라는 의미는 4륜임에도 불구하고 네 가지 바퀴에 동일하게 50대 50으로 힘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거의 후륜 위주의 앞에 30, 뒤에 70 이런 식으로 후륜 위주의 주행을 할 수 있다. 범위가 좀 더 넓어졌다. 앞바퀴는 그냥 거들 뿐이다.
<laughs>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엔진을 한번 열어볼게요. 엔진을 열어봤는데 엔진룸이 깔끔하고 심플하고 예뻐요. 보통 엔진룸이 이렇게 다 훤히 안쪽까지 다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이게 막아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역시 고성능 차량답게 이 가운데 AMG와 벤츠 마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one man one make 다들 아시죠? 한 사람이 이제 책임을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드는 이 차량은 어떤 분이 만드셨냐면 세바스 블라스테리 <laughs> 님이 만드셨고, 이 사이드미러 디자인은 무난한 것 같아요. 저는 이 옆에 이렇게 크롬으로 쭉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쭉 이어져 있는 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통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롬이 들어가 있으면은 사실 잘 안 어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좀 나이 들어 보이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 크롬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그리고 이 문을 열었다가 살짝만 이렇게 닫게 되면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되어 있고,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있습니다. S클래스에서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이 그 휀다가 잘 안 보여요. 밋밋하다? 이 AMG 고성능 차량에도 좀 더 휀다를 부각시켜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. 이 부분은 살짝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. 이 벤츠 하면은 딱 떠오르는 후미등에 이 반짝반짝한 크리스탈 아름답다? 뒷모습이 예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아무래도 제로백이 3.5초 굉장히 빨라요. 만약에 서킷에서 달리게 되면 앞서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뒷모습을 많이 보여지겠죠? 그렇기 때문에 이 뒷모습이 굉장히 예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딱 예쁘게 나왔어요. 특히 머플러가 트윈으로 양옆에 박혀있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, 이전에 탄 220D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머플러가 가짜로 박혀 있었는데 실제로 사용이 되고 배기음도 크다는 거. 이 차량이 무려 8기통입니다. 좀 이따 주행을 해봐야지 알겠지만 크고 무거운 차량인데 어떻게 끌고 나갈지 궁금하네요. 옆에서 살짝 아쉬웠던 부분이 뒷모습에서는 고성능답게 잘 꾸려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듭니다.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트렁크는 이렇게 여셔도 되지만 이렇게 발을 넣었다 빼게 되면은 자동으로 닫히고 열릴 수가 있습니다. 차체가 낮기 때문에 이 발을 깊숙이 넣어야지 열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짧게 해도 반응이 빠르고 쉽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장점이 있고, 트렁크 공간 자체는 좁아요. 막 엄청 크다, 넓다 그런 느낌은 들지 않고 공간은 살짝 아쉽습니다.
심플한데 뭔가 예뻐. 이렇게 해서 벤츠 S63 AMG 4MATIC 플러스 차량의 외관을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쭉 살펴봤는데요. 실내는 과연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저는 사실 외관보다는 실내가 더 기대가 돼요. 한번 실내로 가보시죠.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. 와우, AMG. 네, 녹화해주세요. <laughs> S클래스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이 스티어링 휠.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옆에는 또 이렇게 라인이 뚝 떨어졌어요. 양옆으로. 그 차이가 막 심하진 않은데 이 밑에도 이렇게 뚝 떨어지면서 약간 이렇게 D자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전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 여기 라인이 없는데 이게 이제 19년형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줘서 예뻐요. 진짜 예쁘고, 저는 이 옆좌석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돌리잖아요. 그러면은 이 옆에서 보면 크롬으로 된 부분이 이렇게 살짝살짝 운전석에서 보이거든요. 저는 그 모습이 뭔가 멋있다고 해야 되나? 되게 예쁘더라고요. 확실히 스티어링 휠만 놓고 봐도 매력이 상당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릴 때 이 옆에서 보이는 이 반짝반짝한 모습 매력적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역시 벤츠는 기어 조절을 이걸로 한다는 거. 이 왼쪽 버튼은 이 계기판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바꿀 수 있게 터치로 이렇게 전화도 하고 디자인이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앞에 달려있고 미디어나 라디오, 내비게이션 등등 이런 장치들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이게 반자율주행도 가능하고요. 이 오른쪽 버튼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플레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메뉴 버튼 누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비게이션, 시스템, 차량, 연결, 전화, 미디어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앞쪽에 이 대시판 이렇게 안쪽에도 먼지가 잘 안 낄 것 같아요. 이게 막아주면서 깊이가 상당히 깊거든요. 거의 이렇게 손바닥 길이인데 이렇게 앞으로 좀 나와 있으면서 먼지도 거의 안 끼게끔 감싸주는 듯한 디자인적으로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가죽 바지를 입고 왔는데 이 가죽 바지와도 정말 잘 어울리네요. 이 송풍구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신형 디자인과는 조금 달라요. 신형이 좀 더 예뻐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잘 어울립니다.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이 스피커를 따로 튜닝을 하셨어요. 나머지 옵션은 뭐 따로 고를 수 있는 부분이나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스피커 부분만 살짝 아쉽다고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꿨다고 하시네요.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. 헤드 부분도 조절할 수 있는 버튼, 그리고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두 단계까지만 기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옆에 이렇게 버튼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, 저는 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뒤로 쭉 이어지는 라인이 세련되고 예쁜 것 같아요. S클래스의 특징이죠. 바로 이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쭉 일자 형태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건데요. 예전에는 이렇게 가운데 구분이 되는 선 같은 게 있었는데 거의 보이지 않고 일체형 느낌이 듭니다. 라인과 맞춰서 세련되게 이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IWC 시계가 가운데 고급스럽게 박혀 있습니다. 공간을 보시면 컵홀더를 넣을 수 있는데 핸드폰은 그럼 어디에 두지? 짠! 이렇게 보시면 무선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 문을 이렇게 열어도 되지만 이렇게 반대쪽에서도 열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반대쪽에서도 열 수가 있다는 점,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유용한 기능인 것 같고, 이 가운데 AMG 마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비상등 위치는 이렇게 되어 있고, 내비게이션, 라디오, 미디어, 전화, 이 시트 버튼, 이렇게 화면이 운전석, 동반석, 마사지 기능, 다이나믹 시트, 허리 받침대, 시트 관련돼서 좀 더 세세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역시 시트가 이 비싼 값을 하네요. 마사지 시트를 갖다 놨어요. 스포츠 모드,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댐퍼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, 배기 버튼도 가변 배기를 키고 끌 수가 있습니다. 이 옆에 라인을 쭉 따라서 이렇게 뒤쪽까지 고급스럽게 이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잘 잡아준다 라는 느낌이 들고 시트에 앉았을 때 정말 편해요. 머리에 기대했을 때도 진짜 편하고, 이 시트를 진짜 집에 가져다 놓고 싶을 정도로 진짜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시트에서부터 차이가 딱 느껴집니다. 당연히 이렇게 썬루프도 되어 있고요. 사장님들이 많이 타시는 뒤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
보통 회장님 자리라고 하죠. 너무 좋다. 이 뒤에서 앞모습을 바라보는 모습이 너무 세련되고 예뻐요. 진짜 예쁘다는 말 이상으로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저도 맨날 이 자리에 앉아서 출근을 하고 싶네요. 정말 부럽습니다. 화면이 이렇게 양옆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도 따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가운데를 보시면은 앞으로 빼서 팔을 이렇게 거치를 할 수도 있고, 비행기 비즈니스석 탔을 때의 그런 느낌? 타보진 않았지만 <laughs> 만약 타보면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. 이 가운데 버튼 같은 거는 따로 없어요. 이 뒤에 부분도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, 은근 공간 활용을 군데군데 잘 해놨습니다. 이 머리를 기댈 수 있는 부분도 높낮이 조절이 따로 가능합니다. 기능 중에 이 앞에 시트를 앞으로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앞으로 최대한 젖혀지게 됩니다. 이렇게 앞으로 쭉 젖혀지면서 앞에 공간을 훨씬 더 넓게, 와, 움직임이 자연스럽고 부드럽고 고급스러워요. 어디까지 젖혀지는 거야. 벌판도 나오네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공간이 너무 넓어가지고 제 발이 닿지 않아요. <laughs> 이 머리 대는 받침 부분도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약간 폭신폭신한 소파에 앉아있는 느낌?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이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젖히게 되면은 운전석에서 바라볼 때 이 시야가 가려져서 사이드미러가 잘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. 사이드미러를 따로 분리를 해서 빼주셔야 되시는데 매번 그렇게 하기가 조금 번거로울 것 같기는 해요. 열선과 통풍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. 메모리 시트도 이 조수석에서 바라봤을 때 이 차의 모습이 정말 넓고 이 위에 썬루프도 개방감 있고 시원스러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외관과 실내까지 S클래스의 모습을 쫙 살펴봤는데요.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고 도움이 되셨으면 밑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2편에서는 주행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안녕! 주행 영상에서 봐요.